2014년 사회복지의 날을 맞이하여 표창합니다. 2014년 9월 4일 가평군수 김성기 대도. 가평군의회 의장 조중유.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재정 여건 속에서 보다 효율적인 정책수단과 복지 전달 체계를 모색해 나가고자 가평군 복지재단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복지재단은 가평군의 복지자원의 발굴과 배분 체계의 구심점이 될 것이며, 시설의 경영 효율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과 프로그램을 개발 보급 등 민간사회복지 지원 기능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단기 계약직 등의 복지 분야 종사자들의 고용 안정성을 도모하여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복지 일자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우리의 소외된 이웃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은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웠지만 앞으로 우리는 인간으로서의 서로 평등한 위치에서 같이 삶을 유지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힘들지만 우리 이웃과 같이 소통하고 격려해주고 같이 사랑으로서 우리 가평군 발전에 더욱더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 제가 2배 이상 행복을 드립니다. 건강하시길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노고를 격려해 줄 수 있는 이러한 날이 제도가 있다고 하는 데서 자부심을 가지시고 좀 더 우리의 부흥하고 아름다운 가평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노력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